반갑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자, 오늘은 백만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경차 시리즈를 준비해봤습니다. 어, 놀라운 점은 스파크가 있었어요. 스파크는 좀 선을 넘지 않아요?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도 아니고 백만원대에 스파크가 있기란 쉽지가 않은데, 보통 올뉴모닝, 아니 뉴모닝이나 올뉴마티즈가 많은데, 어, 마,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도 없습니다. 잘. 근데 스파크가 있었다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보시죠. 첫 번째 매물은 올뉴마티즈고요. 미세누유 두 개 말고는 없네요. 뭐 의미 없죠. 뭐 이연식의 경차 때는 이런 성능지도 사실 무관합니다. 예. 어떤 말씀이냐면 너무 저렴해요. <laughs> 이 백만원대는 가서 차량 상태가 좋으면 그냥 구매하는 거예요, 사실. 어, 연식에 맞게, 금액에 맞게 책정된 거기 때문에 깨끗하네요. 그냥 깨끗하면 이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예, 엔진이랑 미션만 문제 없으면, 불량만 안 찍혀 있으면 엔진 미션에 그냥 구매해 가셔도 됩니다. 어, 주행도 짧네요. 구만 킬로, 공칠 년. 색상이 조금 이제 여성분들 색상이기 때문에 뭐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저 분홍색 스파크 탑니다, 저는. <laughs> 그냥 아무 차나 타요, 사실 저는. 그냥 차 좋으면 탑니다. 그냥 나빠 보이진 않네요. 그냥 백오십만 원에 구매하시면, 음, 그냥 저냥 폐차하실 때까지, 예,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백오십만 원에 막 타는 차, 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오십에 막 탈 차. 두 번째 모닝. 사실 추천은 모닝을 드려요. 왜냐면 저 올뉴마티즈는 잔고장이 좀 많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모닝이 좀 더 나아요. 깨끗하네요. 흰색. 몇 년식에 공육 년식이었던 것 같은데 이천칠 년식이네요. 이천칠 년식 십삼만 킬로. 이게 낫다. 백육십만 원, 십만 원 더 추가하고, 어, 내비도 있네요. 후방 카메라까지 되면은 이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괜찮네. 시트도 짱짱하고 휠도 깨끗하고 후방 카메라도 나오고 열선 시트도 있네. 야, 요걸로 사시면 되겠다. 사고 많은 거 아니야?
아, 부식이 있네. 아, 패스. 사고는 없는데 부식이 있습니다. 맞아. 이 올뉴마티즈랑 모닝 차량이 부식이. 어휴, 이거 엔진 불량이네. 누유도 있고. 아유, 마티즈로 사시죠. 예, 안타깝습니다. 이거는 마티즈가 낫습니다. 모닝보단 마티즈가 나았어요. 자, 요번에는 백육십, 요것도 백육십이네요. 올뉴마티즈 주행거리 구만 원. 오, 공구 년. 이야, 아까보다 연식도 좋아지고 색깔도 좋고 roof rack도 있고. 야, 십만 원만 추가하시면 어, 훨씬 좋은 차가 나. 오, 문 휀다 두 개만 단순 교환, 미세누유 하나. 이야, 어, 저는 요걸로 살 것 같아요. 십만 원 더 추가해서, 오, 깨끗하네. 요 마티즈로 살 것 같습니다. 연식도 공구 년이고 주행도 같고. 오, 안에도 또 블루 패키지. 백육십만 원의 초호화 인테리어입니다. 이 정도면. 알루미늄 휠, 뭐 세월의 흔적을 좀 맞긴 했지만 괜찮네요. 저 정도면 훌륭하죠. 운행과 전혀 무, 무관한 저런 기스나 백화현상은 괜찮습니다. 후방감지 센서까지. 어, 요건 추천드려요. 블랙박스 값만 해도 이 차대금의 거의, 어, 오분의 일을 차지하기 때문에 <laughs> 아, 훌륭합니다. 내비게이션까지 있었으면 정말 금상첨화였겠어요. 후방 카메라랑 열선 시트까지. 아유, 너무 많은 걸 바라면 안 됩니다. 마티즈에 너무 많은 걸 바라면 안 됩니다. 다음 차량, 어, 모닝 엘엑스 백육십. 요것도 아, 차 번호로 꼭 저기 상담 요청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 앞에 차량 번호 안 보신 분들 뒤로 가기 해서 예, 봐주세요. 육십팔 루에 삼일사오. 비 맞고 들어왔네요. 이거는 상품화 하기 전에 들어왔습니다. 아니면 상품화를 하고 비가 오는 날에 사진을 찍었나 보다. 비 맞고 들어왔나 봐. 깨끗해 보여요. 그래도 광택 내신 것 같아요. 열선 시트가 있네요. 후방 카메라는 없고요. 블랙박스도 있고. 보자. 십육만 구천. 역시 모닝이 조금 더 비쌉니다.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음, 인사이드 멤버 교환, 앞 사박의 트렁크. 하얀색이 여태까지는 제일 낫다. 하얀색 올뉴마티즈가. 오, 검정 올뉴마티즈 백칠십, 십만 원도 추가됐습니다. 성능부터 한번 보죠.
아휴, 사고가 좀 크게 났네, 안쪽으로. 아, 요것도, 아, 요것도 그냥 사진만 얼른 보고. 아, 참 검정색 이쁘긴 한데 사고가 좀 크네요. 추천드리기가 좀. 아, 경차여서 물론 이제 휙 하고 들어오는 건 있는데, 아, 어유 잠깐만. 블랙박스 내비 후방 카메라? 어, 이거 못 참을 것 같은데요? 어, 주행거리 몇만? 너 몇만이야? 십만. 잠깐만. 연식 공팔 년 백칠십. 사고 다시 보죠. 뭐 미세누유, 자동변속기, 오일팬 괜찮아. 이거 의미 없어. 문교환, 휀다 교환, 본네트 판금, 전판내 판금, 인사이드, 요 인사이드 멤버 판금. 아, 근데 이 저기 경차는 요 주댕이가 짧아가지고 금세 들어와요. 조그만 접촉사고에도. 아, 옵션이 많아서 포기하기가 좀 어려운데요, 이거? 안에도 레드. 아, 시트도 깨끗하고. 열선 시트 있네. 잠깐만, 이거 전동접이미러, 아, 아니구나. 전동접이미러. 블루투스 따놨네. 블루투스는 아니고 저거 핸즈프리. 아, 요거는 한번 볼 것 같아요. 이게 요쪽이거든요. 여기에 이제 쇠 철판 하나. 그 다음 요거를 갈았다는 건데, 음, 판금. 얘 판금, 본넷 판금, 요거 교환. 그다음 여기에 있는 쇠덩어리 하나 판금했다는 건데, 하, 보고 싶어요, 이거는. 음, 아까 흰색이랑 얘는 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의 스파크. 전 얘가 여기에 왜 왔는지 모르겠어요. 이 스파크가 어떻게 백칠십에 판매가 되죠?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삼육육일, 십이노에 삼육육일. 이건 제가 봐놨어요. 연식 십이 년형. 맞아요. 스파크가 맞아요. 앞쪽 사고는 경미해요. 뭐 본네트, 전판넬, 휀다. 단, 거의 단순급이고 뒤에도 거의 단순급이에요. 트렁크 플로어 판금. 이 범퍼랑, 어, 트렁크, 이, 옛날에 트렁크 여기 함이라고 하죠. 함. 여기 이제 타이어 닿는 곳 판금인데 이 정도면 크지 않아요. 미세누유 두 개. 저 백칠십이면 이거 사요. 저는 무조건 삽니다. 이게 스파크예요. 이거 스파크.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도 아니고 이렇게 쉐보레 정식 마크가 되어 있는 스파크입니다. 이거 어디야? 베이비, 엠파크, 이지, 뭐 죄송합니다. 영어에 제가 <laughs> 옥션, 어, 이지 옥션, 참 쉬운 옥션. 엠파크에서 타던 차네 이거. 저희 매장에서 타던 차 같아요 이거. 엠파크에서 타던 차. 요거는 뭐 저기 잘만 하면 지워질 것 같습니다. 요거는 뒤에 유리에 붙어 있는 거 약품 쓰면은. 이거 옥션 저기 경매장에서 쓰던 차 같네요.
아, 차 괜찮아요. 내비도 있고 매립형입니다. 또 주행거리가 이십일만 좀 많긴 한데, 아, 그래도 스파크인데 스파크 백칠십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 제 차도 지금 십칠만 킬로미터 타고 있는데 스파크 문제 없어요. 말짱합니다. 후방 카메라. 아, 좀 사용감은 있긴 한데, 어, 저는 이거 매우 훌륭하다고 봐요. 이 스파크 추천드려요. 다음 모닝, 그냥, 그냥 모닝. <laughs> 뉴모닝 엘엑스 보자. 휀더 하나 교환, 라지에타 서포트 교환, 인사이드 멤버 판금. 아, 사고가 좀 있었네 이것도. 아, 아쉽다. 누유는 없는데 옵션도 없고. 아, 이거 사니 스파크 사죠. 레저 시트네요 또. 아, 이 스파, 아, 레저 시트는 아닌가? 아, 그냥 정품 시트는 맞는데. 아, 저라면 요거 살 바에는 스파크 삽니다. 아, 스파크가 너무 충격적으로 좋았어요. 뭐야 이건? 먼지 에디션이야? 아, 이거는 관리가 안 된 차 같아요. 패스하겠습니다. 누가 봐도 관리가 안 된 차입니다. 또 뉴모닝 백팔십만 원. 어, 휀다 하나, 문 하나 단순 교환, 미세누유 두 개, 누유 하나, 요것도 패스. 자, 올뉴마티즈 백팔십 에스이 파랑색, 성능점검 기록부, 트렁크 하나 단순 교환. 어, 괜찮네요. 누유 없음. 오, 좋아. 너 옵션 좀 있으면 내가 추천해준다. roof rack도 있고 알루미늄 휠도 있고, 온통 파랑색으로 그냥 파랑색을 너무 사랑하신 분 같으신데 이거 모직 시트? 어, 근데 깨끗하네요. 깔끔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백화 현상은 올뉴마티즈의 특성입니다. 옵션이 전혀 없네요. 사만 킬로? 너 사만이야? 헉! 어, 이게 사만 킬로네? 이천팔 년에 사만 킬로. 어, 요거는 한번 보러 가시죠. 이오팔 하나. 주행이 너무 짧잖아요. 이런 건 봐야죠. 이 블랙박스도 있는 것 같은데? 블랙박스 사진을 찍어주셨구나. 맞아. 블랙박스까지 있으면 뭐 옵션이 하나 있는 거죠 뭐. 아, 아까 스파크도 아주 좋은데요. 주행거리 짧은 거 타실 분은 요거 사고도 없고 누유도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 모직 시트가 상태가 괜찮아서 진짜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상태 괜찮네요. 이거 한번 보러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백팔십만 원. 아, 그 다음, 오, 맞아. 이 마크리 마티즈 크리에이티브가 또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요것도 요 가격이 안 나오거든요. 백팔십만 원. 분홍색. 어, 쉐보레 개조가 되어 있어요. 요것도 그냥 사과 경미합니다. 문, 휀다, 트렁크, 전판넬 뭐 크지 않아요. 요건 누유도 없어요.
누가 보면 똑같은 차예요. 마크리랑 스파크는 사실. 분홍색이어서 이제 조금 소화가 어려워서 예, 요 가격대로 내려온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 십팔만. 어, 요것도 외평 내비가 있네요. 팔만 킬로. 실내도 분홍색으로 인테리어를 하셨네. 와, 시트. 이야, 이건 재시공 해야 되겠다. 이거 선 넘었다. 시트는 재작업 하는 걸로. 한 십만 원? 예, 양쪽 다 하려면 한 이십만 원인데 반대쪽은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이쪽만 십만 원 주고 방송만 하면 오만 원 정도면 가능할 것 같은데요. 등받이는 깨끗한 것 같으니까. 진짜 색깔 상관없으신 분은 어 이건 깡통휠 같은데요. 그래도 어, 색깔이 상관없으신 분은 스파크보다는 이 마크리로, 누, 누, 몰라요. 누가 봐도 똑같아요. 차가 똑같아갖고 마크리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색깔 조금 색다른 분홍색이 색 맞추기가 어려워요. 그거 말고는 괜찮네요. 팔이팔사 요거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마지막 모닝이네요. 뉴모닝 백구십만 원, 십삼만 킬로. 어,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두 개. 보자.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 있네요. 알루미늄 휠, 열선 시트. 어, 깨끗한데 차는? 블랙박스. 오, 좋아요. 알루미늄 휠, 사제 휠 다셨고요. 열선 시트에 블랙박스. 어, 연식 공구 년 십, 십삼만 구천. 이것도 나쁘진 않네요. 예, 어, 열심히 하시네요. 네, 나쁘지 않아요. 네, 스파크랑 마크리가 너무 충격적이어서 그러지 이 모닝도 괜찮긴 하네요. 자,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어, 이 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대형 세단, 그 다음 알브이, 에스유브이 이렇게 두 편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